이 변태 같은 형은 또 왔다. 아치 형. 아씨. 가라 아치 형 뭐하냐. 이 변태야. 일로와 팔라딘 변태. 일로와 일로와. 팔라딘 변태 일로와. 팔라딘 변태 일로와. 그러면서 낚으려고. 네, 안 속지. 네, 안 속지, 안 속지. 저 봐라. 저 봐라. 낚으려고 하는 거 딱 티 나잖아요. 네. 안 속지, 안 속지. 잡고 싶지, 잡고 싶지. 도락스 잡고 싶지. 이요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. 빠르지, 빠르지. 잡고 싶지, 잡고 싶지. 잡고 싶지. 도락스 잡고 싶지. 달려오지, 달려오지. 도락스 잡고 싶지, 잡고 싶지. 힐 쓰면 더 빨라지지. 잡고 싶지, 잡고 싶지. 잡고 싶지. 도락스 잡고 싶지. 요로로로로로로 요로로로로로로로로. 자, 뒤로 운전해 줄게요. 뒤로 운전. 네, 뒤로 운전해 줄게요. 따라올 템 따라와봐. 따라올 템 따라와봐. 뒤로 운전해 준다. <laughs> 따라올 템 따라와봐라. 뒤로 운전해 줄게요. 네. 형 혼자야? 혼자야? 혼자 와서. 혼자야. 아치 형 혼자 와서. 아치 형 혼자야. 아치 형 혼자야. 이것도 안 죽어 근데. 아, 변태라서 잘 안 죽는다. 이 변태들 진짜. 네, 세요. 아치 형 세요. 한 방에 안 죽어요, 이 형도. 예. 변태야, 변태. 팔라딘 변태입니다. 팔라딘 보면은 그런 거 있어요. 죽이려고도 하지 말고, 예. 죽이려고도 하지 마라. 팔라딘 명언. <laughs> 죽이려고도 덤비지 말고, 내가 <laughs> 죽이려고도 덤비지 말고, 죽이지도 마라. 팔라딘 하는 사람들은. 네, 이 웬만하면 킬 못 따요, 이게. 이러면서 지금 저쪽으로 유인할 수도 있어요, 저 형은. 네, 이러면서 저기 유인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내가 킬 딸 수 있는 대로 갑니다, 형님들. 바로 내가 킬 딸 수 있는 대로 갑니다, 형님들. 네. 또 따라오겠나, 설마? 술래잡기는 내가 한 것 같은데? 아치 형? <laughs> 아니, 아치 형, 술래잡기를 내가 한 것 같은데?
오돈데 오돈데 술래잡기 오돈데. 인장 쌓고 있는 거죠 지금 저게? 네, 인장 쌓고 있는 겁니다 지금. 은신 썼을 것 같은데. 아, 중구형 어떡해? 에? 중구형 도망가면 어떡해? 아, 7만 5세 아니야 중구형? 아, 아치형 또 왔다. 아. 야, 뭐야 방금 뭐야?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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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우 까비. 야, 이성 뭔데? 야, 내 이성 뭔데? 야, 왜 이리 빠른데 이성? 버그 걸렸다 형들. 야야야야야, 버그 걸렸다, 버그 걸렸다. 야, 버그 걸렸다, 버그 걸렸다. 뭔데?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뭔데 뭔데 뭔데? <laughs> 뭔데 뭔데? 아니 뭔데? 아니 이성 뭔데 방금? 아니 뭔데? <laughs> 아니 버그 뭔데? 아니 그니깐요, 이게 섞인 것 같아. 이게 달리기 방금 개빨랐는데요 방금? 네. 아, 형 화면에는 계속 말을 타고 있더라고?